강의 한 잔 예진의 에티튜드.
이번에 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제가 계획한 대로 강의가 이제 진행은 되기는 되는데 속으로 이제 자꾸 이게 아닌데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
아, 그쵸. 그럴 수 있죠.
내용.
네.
네. 어, 그럴 때 스스로 좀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, 아, 이게 제대로 잘 되고 있는 건가 막 의구심도 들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
음.
어떻게 극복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보완하셨는지 이것도 좀 궁금해요.
음, 사실 저도 늘 그 강의 때도 얘기했지만 모든 사람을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강의는 저는 제 스스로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.
음. 예, 예,
그러면, 어, 제가 스스로는 부족하다고 늘 느끼지만 교육생들의 의견을 들어보니 어떤 부분은 너무 좋았다고 하고 또 이런 부분이 특히 좋았다고 하고 이런 내용에 저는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
예. 어, 어,
그래서 아, 교육생분들 중에 나는 좀 스스로는 이 부분이 좀 아쉬웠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네. 어, 이런 게 또 특히 좋았네.
어,
그러면 저는 거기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, 어, 좀 불필요한 생각들을 최대한 배제하되 참고할 만한 것들, 반영할 수 있는 부분, 백 퍼센트 반영 못하는 것도 있죠. 뭐 개인적인 의견도 있을 거고.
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거는 제가 다 수렴할 수가 없으니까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, 이런 것들은 인정. 그러면 이거 빨리 반영해요. 아, 이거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유지.
어,
이런 식으로 좀 분별하는 거.
아, 아,
그래서 강사는 약간 좀 그런 것도 있어야 돼요.
음,
사람들의 그런 수-, 의견을 수렴할 줄 아는 것도 있지만 좀 뚝심도 있어요.
네.
그래, 그게 오래 강사가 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.
근데,
너무 휘둘리거나 아, 이, 여기선 이런 얘기하고 저기선 이런 얘기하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.
네네네.
다 다르게.
음, 음, 음,
근데 그런 거에 너무 휘둘리면 사실 정신적으로 힘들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우리가 아, 다 수렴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수렴할 수 있는 것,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강사의 능력이에요.
음, 음.